차박을 하면서 이제 그 식탁, 그 실내 테이블을 쓰기가 참 힘들더라고요. 왜냐면 바닥에 침상인데 그 바닥에서 그 테이블을 꺼내서 쓰려니까 침상을 또 다 치워야 되고, 외부 탁자는 괜찮아요. 외부 탁자는 이제 여름에 시원하게 바깥에서 식사도 할 수 있고 좋은데, 가장 필요한 그 테이블이 어떤 게 있을까 곰곰이 생각하다가 사이드 수납장을 이걸 만들면서 그냥 테이블 없이 다니다가 요걸 테이블을 한번 내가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한번 이 원판만 이제 얻어다가 해봤는데 제가 구멍만 자꾸 내고 실패를 했습니다. 그래서 결국엔 이제 <laughs> 제작처에 찾아가서 요걸 갖다 제작을 하게 됐는데, 자, 요렇게 한 번에 불을 즐기면서 이제 그 여기서 제가 사이드 요 좀 수납장에다 테이블을 좀 약간 크게 만들었습니다. 크게 만들어 가지고 이제 경첩을 달고 이렇게 했는데, 여기서 이렇게 바깥에 내다 보면서 view를 즐기면서 이제 음식도 먹고 하니까 뭐 아주 기분도 좋고 뭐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좀 모양도 좀 이렇게 세팅도 한번 해보고, 또 와인 한 잔을 마시더라도 좀 우아하게 <laughs> 분위기 있게 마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그 차량 내부의 그 식탁은 이 바로 요렇게 저 사이드 수납장에 달려있는 테이블이 진짜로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. 바닥 수납장은 좀 그렇고, 뭐 혼자 다닐 때는 뭐 이제 그냥 편하게 이렇게 할 수 뭐 있는지 모르겠지만, 그냥 제가 여태까지 한 7, 8개월 동안 이제 차박을 하면서 가장 실용적인 수납장이라고 감히 이야기하고 싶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뭐 요거는 이제 또 혼자서 손재주 있는 분은 이제 직접 제작을 하셔도 되는데, 제가 손재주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할 때는 이게 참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차에서 이제 그 무시동 히터를 켜놓고 있으면 상당히 건조해서 이 다이소 제품입니다. 다이소 제품인데 이제 이렇게 건조하지 않게 가습기를 갖다가 요거 5,000원 주고 산 건데, 여기 뭐 껐다 켜면 뭐 이렇게 더 많이 나오기도 하고, 이제 끄면은 이렇게 완전히 꺼지고, 요것도 이제 전기 설치를 했으니까 USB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요 대리석 스타일이 좀 약간 고급져 보이고 좀 럭셔리해 보이는데, 이 칼라에 맞춰서 요거 호롱불인데 다이소에서 요것도 5,000원에 구입을 했는데, 이제 전기 배터리를 이제 두 개 장착하고 이렇게 켜주면은 비모 기능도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. 그래서 분위기 아주 물씬 힐링할 수 있는 그런 호롱불입니다. 여기서 이제 음악도 들으면서, 예, 음악 틀면 또 소리가 너무 커서 <laughs> 그 음악도 들으면서 식사도 하고 와인 한 잔 먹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